안녕하세요. JML 뉴욕의 토니입니다. 오늘은 GVM P 팔십 S LED 라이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GVM P 팔십 S는 요즘 유튜버 분들에게 많은 인기를 받고 있는 고독스 에스엘 육십 더블유와 매우 유사한 제품으로 이미 가성비가 높기로 유명한 고독스 제품보다 더욱 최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엘이디 모노라이트입니다. 어, 저 역시 원래는 고독스 제품을 사용하고 있었으나 GVM P 팔십 S가 가지고 있는 몇 가지 장점 때문에 P 팔십 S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첫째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. 고독스 에스엘 육십이 평균 백삼십사 불 정도에 판매되는 것에 비해 GVM P 팔십 S는 그보다 십오 불이나 더 싼 백십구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크기도 에스엘 육십의 삼분의 이 크기이고 무게 또한 일 킬로그램으로 매우 가볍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밝기 또한 고독스 에스엘 육십이 육십 와트인데 비해 GVM P 팔십 S는 팔십 와트로 이십 와트나 더 밝은 빛을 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큰 장점은 에스엘 육십이 사용 시 팬 소음이 좀 센 편이어서 영상 녹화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점에 반해 GVM P 팔십 S는 아주 저소음이어서 영상 녹화 시 팬 소음에 대한 부담감이 없습니다. 단점 또한 존재하는데요. 첫째로 몸통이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조금 약해 보인다는 점과 고독스 에스엘 육십은 밝기를 표시해주는 엘시디 스크린이 뒤에 있어서 정확한 밝기의 강도를 알 수 있지만 GVM P 팔십 S는 밝기 강도를 표시해주는 그 어떠한 스크린도 없기 때문에 아주 정확한 밝기를 알 수 없다는 점입니다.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패키지를 열면 매뉴얼 종이가 있고요. 친절하게도 여러가지 칼라 젤 필터들이 딸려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. 파워 어댑터와 케이블, reflector dish, 그리고 GVM P 팔십 S LED 모노라이트가 있습니다. 몸통이 플라스틱 재질이긴 하지만 높은 곳에서 떨어뜨리지만 않으면 부러지거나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가볍습니다. 뒤에 있는 다이얼을 이용해서 라이트를 켜거나 밝기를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. 엘이디가 켜졌을 때 전에 사용하던 고독스 에스엘 육십보다 소음이 훨씬 적다는 것을 바로 알 수 있고요. 광량 또한 팔십 와트여서 에스엘 육십에 비해 실내를 밝게 비추는데 더 용이합니다.
이렇게 GVM P 팔십 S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적지 않은 광량을 확보할 수 있는 가성비가 아주 높은 제품입니다. 유튜버 분들이나 좁은 스튜디오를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